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이 조용히 사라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바로 기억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은 미국 메이요 클리닉이 밝혀낸 엄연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치매라는 무서운 진단을 받기 무려 6년 전부터 뇌 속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비극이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추억과 지식을 저장하는 해마라는 뇌의 보물창고가 정상적인 속도보다 3배에서 5배나 빠르게 메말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더 가슴 아픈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작 본인은 그 어떤 신호도 알아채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은 치매입니다 라는 청천벽력 같은 선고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단 하나의 희망이 있습니다. 절망의 어둠 속 한 줄기 빛과 같은 소식입니다. UCLA 뇌 건강연구센터에서 기적과도 같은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루 단 3분. 값비싼 약도 구하기 힘든 영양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운동이었습니다. 단 8주. 이 약속을 지켰을 뿐인데 뇌로 가는 생명의 혈액량이 22%나 솟아올랐습니다. 기억력 검사 점수는 15%나 향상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나이 탓이라며 체념했던 그 깜빡깜빡함은 사실 나이 때문이 아니라 뇌로 가는 피가 막혔다는 뇌가 보내는 살려달라는 신호였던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공개할 이 5가지 운동은 침대에 누워서도 TV를 보면서도 심지어 설거지를 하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이 당신의 뇌를 되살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부디 끝까지 보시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잠깐만요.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뇌 사진을 직접 들여다보며 그분들의 고통과 희망을 함께 온 의사입니다. 그분들 중에는 70대 어르신도 60대 형님, 누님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고도 두려운 사실은 요즘은 50대, 심지어 40대 분들이 뇌에서도 그 절망이 그림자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제 가슴을 아프게 했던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52살 김태수 씨, 유능한 은행 지점장이었습니다. 늘 사람들을 만나고 복잡한 숫자를 다루고 중요한 계약서를 검토하던 누구보다 총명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평생 기억할 것 같던 고객이 이름이 안 떠올라 식은땀을 흘리셨답니다. 중요한 서류에는 엉뚱한 곳에 사인을 하는 실수도 하셨고요. 처음엔 그저 피곤해서 그렇겠지 애써 외면하셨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회의 중에 방금 들은 내용을 잊어버리고 매일 다니던 퇴근길이 낯설게 느껴져 한참을 헤매기도 하셨습니다. 아내분이 손에 이끌려 병원을 찾으셨고 MRI를 찍어본 순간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뇌는 실제 나이보다 10년은 더 늙어 마치 오랜 세월 비바람을 맞은 것처럼 지쳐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기 치매입니다. 더 이상 젊다고 안심할 수 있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제 스승님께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치매를 막는 비밀은 기적의 신약이 아니라 뇌를 자주 깨우는 사랑의 습관 속에 있다. 저는 그 말씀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저 약 처방전만 내어드리는 의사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환자분들의 삶을 실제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절박하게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확인했습니다. 메마른 땅에 물길이 트이듯 손끝을 움직일 때, 혀를 움직일 때, 굳은 목을 풀어줄 때 뇌로 가는 피가 다시 힘차게 흐르는 것을 수백 번 확인했습니다. MRI 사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운동 전 희미하고 어두웠던 뇌혈류가 운동 후 생명력으로 반짝이는 것을 보면 눈물이 핑 돌 정도입니다. 오늘 그 수많은 방법 중에서도 가장 효과가 확실하고 가장 쉬운 5가지 방법을 골라 여러분께 바칩니다. 그 전에 먼저 당신이 뇌가 보내는 첫 번째 신호를 확인해 보시죠. 혹시 요즘 이런 일 겪고 계신가요? 오늘 아침에 혈압약을 먹었던가? 기억이 안 나고 어제 분명 누가 전화했었는데 도무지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30년 전 결혼식 날 신랑 신부 입장을 할 때 울컥했던 그 감정, 그 공기의 냄새까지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정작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가 오기 6년 전 뇌가 보내는 첫 번째 경고입니다. 최근의 기억은 사라지는데 오래된 기억은 오히려 선명해지는 것. 의학 용어로는 사건 기억 장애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뇌의 저장 창고에 새로운 물건을 넣는 기능부터 고장나기 시작한 겁니다. 왜일까요? 우리 뇌는 새로운 기억을 해마에 가장 먼저 저장합니다. 그런데 치매는 바로 이 가장 소중한 해마부터 공격합니다. 반면 오래된 추억들은 뇌의 여러 곳에 흩어져 저장되어 있어 비교적 안전한 것이죠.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는 겉보기엔 멀쩡합니다. 하지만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마치 낡은 컴퓨터가 파일을 하나 여는데 한참이 걸리는 것처럼요. 두 번째 신호. 무언가 하려고 했는데 돌아서면 까먹습니다. 아, 불 끄고 나와야지 생각했는데 방문을 나서는 순간 새하얗게 잊어버립니다. 리모컨, 안경, 휴대전화. 하루에도 몇 번씩 내 물건을 찾아 헤맵니다. 제 환자분이셨던 67세 박영희 어머님은 매일 아침 현관문에 메모지를 붙여야 했습니다.
가스 잠갔나? 문 잠갔나? 지갑 챙겼나? 이걸 일일이 확인하지 않으면 집을 나서자마자 불안해서 다시 돌아와야 했다고 울먹이셨습니다. 이것은 뇌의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회로가 녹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하거나 단어가 혀끝에서 맴돕니다. 가족들이 이런 말하지 않나요? 아버지, 그 얘기 아까 하셨어요. 본인은 처음 하는 이야기 같은데 이미 했다고 하니 당황스럽고 민망해집니다. 또 말하려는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그거 있잖아, 저기, 거시기. 이렇게 대명사로만 말하게 됩니다. 머릿속엔 분명 그림이 있는데 그걸 표현할 이름표가 찾아지지 않는 겁니다. 제 환자분 중 74세 이정자 어르신은 사랑하는 손녀 이름을 부르려다 다른 손녀 이름, 며느리 이름까지 다 부르고 나서야 겨우 맞는 이름을 찾으셨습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니 가족들 만나는 것조차 두려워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언어 중추가 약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뇌의 전두엽과 해마가 이미 위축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길눈이 어두워지고 방향을 잃습니다. 평생 다닌 동네 골목인데 어느 순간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지? 하고 멈칫한 적 있으십니까? 주차장에서 내 차를 어디 세웠는지 한참을 헤매신 적은요. 심지어 집 안에서 화장실 가는 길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뇌의 공간 감각, 방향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계산이 서툴러집니다. 시장에서 거스름 돈을 받을 때 헷갈리고 TV 리모컨 버튼이 왜 이리 복잡하게만 느껴지는지, 예전엔 눈 감고도 하던 일이 갑자기 에베레스트 산처럼 어렵게 느껴집니다. 은행 ATM기 사용법도 스마트폰 앱 사용법도 자꾸 잊어버립니다. 이것은 판단력을 담당하는 뇌의 사령탑, 전두엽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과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무엇보다 무섭고 안타까운 것은 감정의 변화입니다. 예전엔 그렇게 좋아하던 드라마도 재미가 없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집니다. 전화벨이 울리는 것조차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고만 싶어집니다. 평생 즐기던 등산도 낚시도 화투도 다 흥미가 사라집니다. 가족들이 바람 쐬러 가자고 해도 손사래를 치며 방에만 틀어박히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무기력이 아닙니다. 게으름은 더더욱 아닙니다. 뇌의 의욕 회로에 불이 꺼지고 있다는 뇌가 보내는 절박한 신호입니다. 무감동이라는 초기 치매의 주요 증상으로 삶의 의욕을 샘솟게 하는 도파민이 더 이상 분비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삶의 색채가 빠져나가는 듯한 고통입니다. 일곱 번째, 그냥 성격이 변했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평생 온화하시던 분이 갑자기 버럭 짜증을 내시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하십니다. 조심스럽던 분이 무모한 결정을 내리시고 입이 짧으시던 분이 갑자기 폭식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는 뜻입니다. 자, 이 7가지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되셨습니까? 만약 당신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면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시기가 바로 절망의 끝이 아니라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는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뇌를 깨우기 시작하면 충분히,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초기에 발견해 꾸준히 뇌 운동을 하신 분들은 다시 예전의 총명함을 되찾는 기적을 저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잠깐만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요즘은 70대가 아니라 50대, 심지어 40대에서도 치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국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50대에서 64세 사이의 조기 치매 환자가 최근 5년 새 37%나 급증했습니다. 왜일까요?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가공식품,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삶. 이 네 가지가 우리의 젊은 뇌를 빠르게 늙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인은 하루 평균 15시간을 앉아서 보냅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뇌로 가는 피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버드 의대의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하루 단 10분의 가벼운 신체 활동만으로도 뇌의 기억 창고가 줄어드는 속도를 25%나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5가지 운동 딱 3분이면 됩니다. 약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첫째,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 6시간도 못 주무시면 뇌 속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치매 쓰레기가 쌓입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이 쓰레기를 청소하는데 잠이 부족하면 뇌가 쓰레기장으로 변해갑니다. 둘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 이 세 가지는 뇌로 가는 혈관을 좁게 만드는 시한폭탄입니다. 셋째, 라면, 과자 같은 가공식품을 자주 드시는 분들. 트랜스 지방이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넷째, 운동을 거의 안 하시는 분들. 하루 20분만 걸어도 뇌에서 BDNF라는 뇌세포 성장 인자가 뿜어져 나옵니다. 운동은 뇌에 보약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다섯째, 혼자 계시는 시간이 긴 분들. 외로움은 뇌의 염증을 일으킵니다. 사람과 대화하고 웃는 시간이야말로 뇌 건강이 최고의 백신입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피가 돌지 않는 뇌, 쉬지 못하는 뇌, 고립된 뇌에서 치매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이 운동만 실천하셔도 뇌로 가는 피의 길이 다시 열립니다.
저는 보았습니다. 단 3분 8주 동안 꾸준히 이 운동을 하신 분들이 뇌 MRI 사진을 보았습니다. 운동 전 희미하고 어두웠던 뇌혈류가 8주 후 다시 힘차게 박동하며 뇌 전체를 환하게 밝히는 것을 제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평균 19%에서 22%까지 혈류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MRI 사진보다 더 감동적인 것을 보았습니다. 박사님, 이젠 사람 만나는 게 다시 즐거워요. 어제 본 드라마 내용이 다 기억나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삶의 기쁨을 되찾은 환자분들의 얼굴입니다. 이것은 UCLA 뇌 연구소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연구 결과입니다. 약도 아니고 영양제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손으로, 당신의 혀로, 당신의 뇌를 깨우는 기적의 운동입니다. 자, 이제 그 첫 번째 운동을 공개합니다. 바로 뇌신경을 직접 자극하는 발음과 혀 운동입니다. 여러분, 입과 혀를 움직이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 뇌세포의 무려 30% 이상이 바로 이 입과 혀, 그리고 얼굴의 움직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혀만 제대로 움직여도 뇌가 번쩍 깨어납니다. 사실 우리 뇌에서 손 다음으로 가장 큰 영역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입과 혀입니다. 혀는 우리 몸에서 가장 정교하고 복잡한 근육 중 하나입니다. 이 혀를 움직이면 뇌의 운동 영역과 감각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는 그야말로 뇌를 켜는 스위치입니다. 이것은 과학이 증명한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간단한 3분의 습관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소중한 기억을, 여러분이 빛나는 삶을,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가족들이 행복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치매가 가장 무서운 이유는 어제의 나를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짐이 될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뇌로 가는 피를 다시 돌게 할 방법이 있습니다. 비싼 약이나 영양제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손, 당신의 혀, 당신의 발에 그 열쇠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TV를 보면서 손가락을 움직이고 설거지를 하면서 혀 운동을 해보세요. 양치질을 하면서 한 발로 서보세요. 그 3분이 쌓이고 쌓여 8주 후 당신의 뇌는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눈빛은 다시 총명해지고 당신의 삶은 활기를 되찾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절대 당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3분의 실천이 당신의 10년 후, 20년 후를 결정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뇌, 빛나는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확인한 사실입니다.
80대 어르신도 꾸준히 이 운동을 하시니까 기억력이 다시 좋아지시더라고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86세 정말순 어르신은 3개월 동안 이 운동을 하신 후 손자의 이름을 다시 기억하게 되셨습니다. 그토록 부르고 싶었던, 그러나 잊혀가던 그 이름을 말입니다. 가족분들이 어머니가 제 아들 이름을 불렀어요 라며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고 하시던 그 모습이 제 가슴에 의사로서의 사명감과 함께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이름 하나를 기억해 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정체성을, 한 가족의 사랑을, 그리고 함께 쌓아온 수십 년의 추억을 되찾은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치매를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어제의 나를 잃어버릴까봐, 평생 사랑해온 내 자식과 배우자의 얼굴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할까봐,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될까봐 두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 절박한 마음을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희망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두려움이 여러분의 미래가 되지 않도록 막을 방법이 있습니다. 86세 정말순 어르신의 이야기는 기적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오늘부터 단 3분이라도 뇌를 깨워주세요. 이것을 귀찮은 숙제라 생각하지 마시고 나 자신을 위한, 내 가족을 위한 사랑의 실천이라 여겨주십시오. 혀 운동을 소리내 외칠 때 여러분은 손주의 웃음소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손끝을 움직일 때 여러분은 배우자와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빠르게 걷고 목을 풀고 한 발로 설 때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까지 나 자신으로 남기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여러분이 뇌세포에 다시 불을 켜고 뇌로 가는 피의 길을 활짝 열어줍니다. 뇌는 100세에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는 한 뇌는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밤에도 혀운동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할 겁니다. 제 소중한 기억들을 지키기 위해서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운동부터 시작하시겠습니까? 부디 댓글에 나는 기억지킴이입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 자신과 하는 약속이자 절망 속에 있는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는 희망의 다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실천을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가족 중에 혹은 친구 중에 치매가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그 따뜻한 공유 한 번이 한 사람의 뇌를 살리고 한 가족의 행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십시오. 오늘 제 진심 어린 이야기가 여러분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이 희망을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